안녕하세요. 네, 어, 코로나가 이제 점점 나아지고 있는데요. 모두 다 온 국민 덕분이고 기도 덕분입니다. 여러분, 더더욱 코로나십구 더욱더 힘내서 아예 사실 때까지 여러분이 힘내시고 더욱더 힘써서 기도하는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그런 마음으로 넌센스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와! 넌센스 퀴즈 두 분, 두 분, 두 문제씩 내는, 내는 거 다들 알고 있죠? 자, 두 문제. 먼저 첫 번째, 첫 번째 문제는 는 수학을 잘 할 것 같은 성경 인물은 무엇일까요? 두 번째, 이어서 두 번째 문제입니다. 두 번째 문제는 는, 어, 뭐로 할까요? 아, 그걸로 하겠습니다. 두 번째, 아이고, 안 보이죠? 아, 이렇게 해도 안 보이죠? 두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는 최초의 수술대에 오른 성경 인물은 누구일까요? 라고 합니다. 네. 답을 아신 분은 이 밑에 댓글로 해주시고, 내일은 거룩한 주일이기 때문에 주일은 올리지 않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 구독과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